우리가 사는 세상은 무슨 세상이에요? 인간 세상 또는 욕계, 욕계 가운데 딱 어중간한 중간쯤에 위치한 인간이라 그러죠. 기본적으로 욕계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누구나 욕심을 품고 있어. 이타적인 사람보다는 이기적인 사람이 많죠. 그러다 보니까 뭐가 생긴다? 분쟁이 생긴다. 분쟁을 해결하기 위해서 뭘로? 뭘로 해결해요? 힘 있는 자는 주먹으로, 폭력으로 해결하죠. 그게 어떻게 돼요? 전쟁이 일어나죠. 그럼 어떻게 돼요? 그 상대방 나한테 패배한 다른 나라 중생들은 어떻게 돼요? 노예로 전락하게 되죠. 어떻게 될까요? 업이 거기서 크게 쌓입니다. 핍박하고 고통 주고 빼들고 훔치고 약탈하고 그랬죠. 그러면 다음 생에 갚아야 할 의무가 생깁니다. 현생은 모르죠. 그래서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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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모르고 현생을 즐기면서 살아가는데 실제로는 어떻게 된다? 다음 생에는 완전히 주객이 전도된다. 어떻게 전도되느냐? 내가 다른 나라를 지배하고 있어. 옛날에 대영 제국 그랬잖아요. 영국이 해가 지지 않는 나라. 전 세계에 막 자기들이 지배하는 나라가 많아요. 인도도 영국령이고 홍콩도 영국령이고 많잖아요. 포르투갈 영도 옛날에 많았고 많아요. 그래서 내 집에 있는 나라는 그 불쌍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열심히 일을 하고 조공을 바치고 세금으로 다 떼가고 노동력을 착취하죠. 우리나라도 당했잖아요. 일제시대 때. 심각하게 당했죠. 자, 그러면 어떻게 업이, 어떻게, 업을 어떻게 갚을까요? 다음 생에? 지옥에 안 갔어. 그럼 업을 지었기 때문에 업을, 업을 갚아야 되잖아요. 업을 받아야 돼요. 어떻게 갚느냐? 우리나라가 부강해져서, 우리나라가 부강해져 일본을 다시 침탈하고 일본을 노예국으로 삼아서 갚을까요? 예를 들면 영국이 많은 나라를 응? 침탈해서 많이 빼들어 갔는데 그 나라 사람들은, 그럼 영국 사람들 다 영국을 막 침탈해서 갚을까요? 현실적으로 그게 안 돼요. 힘들어요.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영국으로 태어나는 거예요. 영국에서 죽은 사람은 요 노예국으로 태어나는 거예요. 공평하게. 그래서 똑같이 받는 거예요. 그 역할을 반대로 하는 거지. 인간 세상은 참 욕심과 욕심이 어우러져서 업을 만드는 공장이다 생각하면 됩니다. 업을 만들면 어떻게 된다? 그 업을 이고 지고 다음 생으로 넘어가요. 재수 없으면 어떻게 태어난다? 축생으로. 더 재수 없으면 귀신으로. 더 나쁜 짓을 많이 했다. 지옥으로. 그러나 착한 일을 하고 내 삶을 좀 훌륭하게 살았다. 인간보다 조금 더 뛰어난 아수라 세계. 아수라가 인간보다 좀 뛰어나요. 그리고 천상세계에 태어나게 됩니다. 자, 인간 세계는 부처님께서 이렇게 설명해 놓으셨습니다. 축생들이 묵은 빚을 갚을 적에 만약 갚는 이가 갚을 것보다 더 갚았으면 그러한 중생들은 다시 사람이 되어서 태어난다. 그래서 빚 받을 거 받으러 또 온다. 더 줬기 때문에. 지난날 더 갚았던 것을 도로 찾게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만약 그 사람이 힘이 있고 겸하여 복덕이 있으면 인간 세상에서 사람의 몸을 버리지 않고 더 받았던 것을 능력껏 갚아주겠지만 만약 복이 없는 이라면 다시 축생이 되어서 더 받아 묵은 게 있으면 다시 축생의 몸으로 빚을 갚아야 됩니다. 빚은 끝없이 유전해요. 누가 내 자식이 갖고 가는 게 아니고 내 잠재의식, 말야식 중에 담겨져서 다음 이 장부가 넘어가요. 다음 생까지. 이 장부는 없어지지 않고 정확하게 받아내는 집달리가 있어요. 운명이라는 집달리가 나를 그 속으로 이끌고 가서 다 빼들어가요. 잔인하죠? 안 잔인해요. 공평한 겁니다. 또 만약 돈이나 재물을 쓰거나 혹은 그 힘을 부릴 적에 보상이 충분, 충분하면, 그러니까 직원을 써. 그리고 보상을 줘. 한 달에 오백만 원, 뭐 칠백만 원, 삼백만 원. 일한 만큼 주거나 더 주면 어떻게 해야 돼? 충분하니까 감사하다 생각하고 끝나야 되는데, 욕심을 부려서 문제를 일으켜서 이 회사나 이 사람에게 위해를 가하거나 손실을 일으키면 그게 업이 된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다음 생에 빚을 지었기 때문에 축생으로 태어나서 몸으로 때운다. 어떻게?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내지는 좀 더 그래도 조금 잘했다. 서로 간에 친밀감이 있었다. 그러면 강아지, 고양이, 애완동물이 돼서 맨 평생을 꼬리 흔들고 살아야 돼요. 주는 것만 얻어먹으면서 말도 못하고. 이렇게 서로 오랜 세월 동안 서로 죽고 죽이면서 지위가 높은 사람, 명예가 있는 사람, 천한 사람, 귀한 사람, 부자인 사람, 못 사는 사람, 잘생긴 사람, 못생긴 사람, 이쁜 여자, 못생긴 여자, 똑똑한 사람, 멍청한 사람으로 바꿔 태어나고 바꿈 역할을 해요. 계속 내가 주인공이 되고 계속 내가 부자 내지는 명예가 있고 지위가 높은 사람으로 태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베풀고 살아야 돼. 내지는 수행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으면 이 사바세계에서 이런 고통받는 이런 모든 시간들을 삭제시킬 수도 있습니다. 축생 중에 올빼미의 종류가 올빼미, 부엉이 뭐 이렇게 새들 있잖아요. 독수리 뭐 이런 거겠죠. 밤에 활동하고 어, 먹이를 어, 먹이 활동을 하는 그런 종류들. 갚을 만큼 다 갚고 형상을 회복하여 사람 세계에 태어나면 어리석고 미련한 무리에 참여하고, 어리석고 미련한 무리는 그럼 전생이 뭐였다? 축생이었다 라고 볼 수 있어요. 어떤 축생? 올빼미, 부엉이, 뭐 독수리, 물수리 뭐 이런 종류죠. 저 흉한 것을 알리는 종류는 갚을 만큼 갚고 나서 사람의 형상을 회복하면 이상한 무리에 참여한다. 이상한 무리라고만 돼 있어요. 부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이상한 무리는 어떤 이상한 무리인지 잘 모르겠네. 그러니까 부자거나 잘 살거나 훌륭한 무리는 아니다는 거예요. 남들이 보기에도 이상하게 사는 뭐 집시나 뭐 이런 데 태어나든지 하겠죠. 뭐. 또 저 여우 종류, 여우, 늑대, 너구리 뭐 이런 종류겠죠. 갚을 만큼 갚고 형상을 회복하여 사람 세계에 태어나면 용렬한 무리에 참여, 겁이 많은, 그리고 뭐 용렬한 비겁한 이런 무리에 태어난다는 거죠. 또 저 독한 종류가 갚을 만큼 갚고, 독한 독을 가진 동물들. 형상을 회복하여 사람의 세계에 태어나면 사나운 무리에 참여하여. 사나운 무리에 참여한다. 사나운 무리가 뭘까요? 뭐 사나운 사람들 많죠. 지금 전쟁 일어난 데도 많고. 음. 대개 성품이 좀 포악한 무리에 태어난다는 뜻이죠. 또 저 회충, 요충, 십이지장충, 편충 이런 기생충으로 있던 자가 업을 다 갚고 형상을 회복하여 사람으로 태어나면 미천한 무리에 참여. 미천하다. 그러니까 뭐 공부도 못하고 돈도 없고, 예를 들면 인도 카스트 제도 중에서 제일 밑에 뭐, 뭐 불가촉 천민이라 그러던가, 어. 수드라보다 더 낫다. 그런데 태어난다. 입이 이미 잡아먹히는 종류가, 그러니까 잡아먹히는 종류. 자, 잡아먹히는 종류가 뭘까요? 고, 고기지, 고기. 돼지고기, 소고기, 닭고기, 양고기, 뭐 우리가 어디 가면 오리고기, 잡아먹히는 종류죠. 갚을 만큼 다 갚고 사람의 몸을 음, 회복하면 유약한 무리에 참여한, 겁이 많고 힘이 없고 맨날 당하는 그런 참 태어난. 또 저 의복의 원료가 되는, 의복의 원료는 사실 소도 의복의 원료가 되고 돼지도 의복의 원료가 되고 뭐 양도 있고 많죠. 종류가 갚을 만큼 갚고 형상을 회복하여 사람의 세계에 태어나면 노력하는 무리에 태어나. 노력하는, 그 열심히 일하는 노동자죠. 저 때를 알리던 종류가 갚을 만큼 갚고 때를 알리는, 시간을 알리는 이런 종류. 기러기도 뭐 때를 알리는데 가을이 되고 뭐 이런 날라오죠. 형상을 회복하여 사람의 세계에 태어나면 글을 잘 아는 무리에 참여. 공부 잘하는 사람입니다. 계절을 따르던 종류가, 계절 따라 이동하는 철새들이죠. 내지는 계절을 따라 어, 겨울잠 자고 뭐 이런 것들. 종류가 갚을 만큼 갚고 형상을 회복하여 사람 세계에 태어나면 통달하는 무리에 참여. 뭘 통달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통달을 한다. 뭔가 되게 잘하는 무리에 태어난다는 뜻이죠. 아나나 그들은 다 묵은 빚을 갚았기 때문에 다시 사람의 길을 회복하였으니 모두 시작 없는 과거로부터 업보에 얽혀서 뒤바뀌어 서로 낙, 나고 서로 죽이고 하느니라. 부처님을 만나 뵙지 못하거나 바른 법을 듣지 못하여 번뇌 속에서 법이 그렇게 윤전하고 하도록 되어 있나니 그러한 무리를 가련한 자라고 하느니라. 우리가 바로 이 사람이 가련한 자다는 거죠. 이 인간 세상이 대부분이 전생에 복을 많이 짓고 선행을 많이 했으면 이런 세상에 태어나겠어요? 내가 일하는 거에 비해서 얻어지는 게 작으면 복이 없는 거예요. 내가 일은 이만큼 한 것 같은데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사장이 다 갖고 가고 나는 요만큼만 주면 복이 있을까 없을까? 없는 사람이다. 머리가 모자란다. 복이 없다. 얼굴이 못생겼다. 복이 없다. 키가 너무 작다. 그것도 복이 없다. 너무 살이 쪘다. 너무 말랐다. 마찬가지예요. 어느 한 가지의 복이 부족하기 때문에 모자라게 태어납니다. 복이 많으면 풍요롭게 풍성하게 아름답게 잘생기게 태어나겠죠. 여유롭게. 이게 인간 세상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